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4월 13일 토요일 오늘의 밥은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 말씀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어제는 저주에 대한 말씀이었는데 오늘은 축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14절까지 복에 대한 이야기이고 내일 또 뒤에 있을 15절부터 35절까지는 훨씬 더 많은 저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무튼 오늘은 축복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축복 받으셨습니까?
돈 많으십니까? 출세하셨습니까? 박사학위 하나 정도 받으셨습니까? 우리나라 제일 부자인 이재용 씨는 교회 집사라도 됩니까? 우리나라 최고의 부자 가문인 삼성가는 여러분 불교 집안입니다. 대통령들은 역대 모두 믿는 사람이고 장로이고 그렇습니까? 대통령 중에 믿는 분은 제가 알기로 이승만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하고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이죠. 특별히 축복 기도할 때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오늘 본문 6절을 우리가 잘 인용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릴 때 장로님들이나 부모님들이 구역 예배하고 대표 기도할 때 보면 꼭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이런 기도를 오늘 본문에서 인용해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 머리가 되고 부자가 되고 여러분 출세했습니까? 예. 왜 여러분들 그렇게 못 됐습니까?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벌을 받아서 가난하고 못 배우고 출세를 못했습니까? 보통 우리 정통 기독교인들의 생각은 예수를 잘 믿고 교회에서는 장로권사가 되고 세상에서는 적당히 밥 먹고 살고 남들 좀 도울 정도, 성도들에게 밥 한 그릇 사줄 수 있는 정도를 여러분 복받았다고 생각하고 우리의 신앙의 롤모델로 삼아왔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절대로 율법을 잘 지켜서 말씀을 잘 지켜서 내가 이 복을 받아야 하겠다 이런 생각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런 신앙과 순종이 세상적인 축복이라는 그런 도식이 통할 수는 있어도 이미 말씀을 알고 성경을 알고 이 세상의 인류 역사를 알고 있는 우리는 지금 우리 성도들은 절대로 내가 순종해서 복받는다는 그런 도식들, 신앙을 인과응보의 관념으로 이해해서 안 됩니다. 인과응보로 하면 결국 우리는 여러분 저주와 지옥의 심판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인과응보로 하면 요셉의 고난을 설명할 길이 없고 욥의 고난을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고 또 복이 되게 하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가난하고 못 사는데 아브라함을 불러 복 주시고 복이 되게 하셔서 잘 먹고 잘 살게 하십니까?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우상숭배의 집안으로, 아브라함 아버지가 우상을 제작하는 집안으로 먹고 살만한 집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복은 우상숭배의 집안으로부터 불러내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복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의 의를 가지게 되고 믿음이라는 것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아브라함이 믿었습니다. 그런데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떻습니까? 네 씨로부터 민족을 이룬다 하셔도 아브라함이 누구를 취합니까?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여러분 낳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불신앙적인 아브라함에게도 은혜를 베푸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복을 주시사 이삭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결국 오늘 잘하면 복을 받는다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고백하게 됩니까? 우리가 잘할 수 없구나. 내가 잘해서 복 받는 게 아니구나. 그런 우리를 구속하신 예수의 보혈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예수 십자가를 더욱 붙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떤 기도가 나와야 합니까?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니 나의 자식도 연약한 인생이오니 도저히 머리가 될 자격이 없사오니 주여 긍휼히 여기사 복받을 자격이 없음을 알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는 진짜 복을 얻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때로는 실패하고 자빠져도 십자가를 부인하지 않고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보혈 아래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신앙이 없다면 우리가 조금 잘한 거 가지고 조금 율법적으로 산 거 가지고 겨우 십일조 좀 한 거 가지고 왜 하나님 나한테 이러시냐고 하나님 앞에 따지고 원망하고 내가 십일조하고 내가 헌금하고 내가 주일 성수했는데 왜 복을 안 주시냐고, 또 반대로 또 좀 잘 되면 내가 말씀에 순종해서 복을 받았다 착각하고 자기의 의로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큰 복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세상적인 환난과 역경이 있다고 할지라도 예수 안에서 넉넉히 이겨내시고 주님의 손을 꼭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순종하여 잘하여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만큼 살아간다는 것을 기억하며 늘 겸손히 감사하며 예수 십자가의 보혈을 붙들고 내 삶의 환경이 비록 어렵다 할지라도 내가 예수 안에 있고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참된 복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며 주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